그치.
그래서 만약에 이제 나중에 저희도 이제 뭐 발투어 e스포츠가 생기면은 뭐 써지겠죠.
네. 음.
뭐 빈...
저런 느낌인 거죠.
자, 제가 제일 궁금한 곳은 디에프엠입니다.
아, DFM
왜냐면은 일본에서는 발로란트가 엄청 인기가 많아요, 사실.
음.
엄청 많죠.
그리고 ZETA 같은 경우는 원래 꾸준히 제가 알기로 e스포츠 쪽에서 얼굴을 비쳤던 팀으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네네네.
음.
디에프엠은 그렇지 않아가지고 혹시 아시는 썰 있으신가요?
음. 디에프엠은 저도 돈의 출처를 몰라요.
저도.
네, 기업의 자체를 잘 몰라요.
음.
왜냐면은 돈이 많다만 들었어요.
자, 그러면 디에프엠은 e스포츠 전문 회사인가요?
제가 듣기로는 그러니까 제 카더라는 뭐냐면은 그러니까 디에프엠은 구단주, 그러니까 구단을 운영하는 사람 자체가 그냥 돈이 많다.
네.
그렇게 알고 있었어요. 저는. 그러니까 선수들이나 이제 아마추어 선수들, 일본 쪽을 챌린저스를 뛰려고 준비하는 선수들에게 들린 얘기는 그 일본 기업 중에 크레이지 라쿤과 디에프엠이
네.
음.
돈이 많다.
음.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그 구단에 들어가면은 월급 빵빵하다. 이런 썰이 있었어요.
어? 지금 비서한테 연락이 왔습니다.
연락 왔어요? 모기업이 있어요?
연락이 왔어요. 연락이 왔어요.
네.
비서가 말해줍니다. 디에프엠은 확실한 모기업이 있다.
오.
어,
게임.
모기업 주인.
주식회사 게임위드.
네, 여기가 주인이라고 하네요.
한국의 인벤과 비슷한, 그러니까 커뮤니티를 기반한 회사네요.
네, 대형 게임 공략 및 미디어 기업이래요.
아.
어.
근데도 약간 돈은, 왜냐면 저희가 게임 위드 딱 들었을 때 아, 상장사긴 하니까 뭐 상장사면 뭐.
아, 근데 또 일본에서 유명할 수도 있죠.
근데 게임위드가 자본 지분을 백 퍼센트 가지고 있다는데?
네, 여러분들 그걸 알려, 아셔야 됩니다. 이건 저희가 비서한테 듣는 거기 때문에 팩트는 아닐 수도 있어요.
아, 틀릴 수도 있어요. 틀릴 수도 있어요.
어, 틀릴 수도 있어.
예, 예.
예.
어.
예.
그럼 게임위드가 어떤 회사인지를 알아야죠, 저희가.
근데 현재까지는 들었을 때 어, 피알엑스나 뭐 이런, 뭐 G 이런 데보단 조금 더 탄탄한 느낌이다.
근데 아까 저분은 그거네.
음.
그 노부유키라는 월급 씨이오네.
월급 씨이오, 월급 씨이오야, 월급 씨이오.
그러니까 창립자가
음.
아니, 창립했잖아요.
아닌.
디에프엠 창립했는데 이분이 지분을 게임위드에 다 판 거야.
아, 맞네, 맞네, 맞네. 넘긴 거네. 아,
음.
팔아서 예, 이게 좀 이제 좀, 좀 건지신 거지.
롤팀, 롤팀 시작할 때.
예.
아, 그러니까 이게 심플이사 넘긴 거랑 똑같은 거네.
아, 정확하네요. 여기 이 게임위드는요,
음.
예, 예.
게임 공략 사이트고 그다음
어허.
음.
광고 수익이 좀 메인이라고 하네요. 디에프엠 봤으니까는 이왕 본 거 여기서 제타까지 한번 볼까요?
타는 워낙 유명한 사실 기업이어, 아 기업이 e스포츠 구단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애초에 시작 자체가 앱솔루트 주피터라는 일본의 e스포츠 구단으로 시작했는데 그게 이제 어 팔, 그러니까 ZETA 디비전에게 이제 인수를 당한 거죠.
그쵸. 그래서 이름이 바뀌면서 이제 ZETA 디,
인수를 하면서 네, 네.
예.
디비전으로 활동을.
음.
사실상 그거는 이제 발로란트 씬에 해당하는 건가요?
그쵸.
그렇죠?
네, 네, 발로란트 씬.
발로란트.
그럼 여기는 모기업이 어딜 것이냐?
그게 중요한 거죠.
예.
예.
자, 그 가니뎀의 주식회사라는 곳이 한다고 합니다.
<laughs>
자,
어.
어, 여기도 뭔가 회사가 또 붙어 있네요, 등 뒤에.
볼게요.
근데 저 회사가 뭔지를 이제 우리가 또 알아봐야 되는 거니까.
여기도 이제 이런 가니메데 주식회사라는 곳이 있고, 예.
니시하라 니시하라 다이치님이 설립자고 씨이오다.
음. 어, 주요 스폰서가 막 뭐 하이엔드 불, 아, 그냥
예, 예, 예.
근데 ZETA 원래 브랜드 콜라보 많이 하잖아요.
아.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소니도 있고 막 그러니까.
그러니까 약간 대신 고급스러운 데를 좀 많이 추구하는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요.
아, 주요 스폰서가 하이엔드 브랜드 쪽으로 해서 벤츠, 레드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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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소니.
가니메데도 미나토구에 있어요.
네네.
미나토구가 일단 개부자 동네거든요, 사실.
그럼 돈이 많다는 얘기잖아요.
그리고 여기다 오 층을 씁니다. 아까 디에프엠은 사 층이었죠. 어, 게임 전문 회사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그 왜요?
왜냐면은 예, 예, 그러니까,
그래요?
엠씨엔 같은데요?
그러니까 엠씨엔이라기보다는
음.
회사가 있잖아.
이 그게 아니라 이 가니메데 주식회사 자체가
음.
음.
어, e스포츠와 게임 쪽 관련된 엠씨엔이라든지 이런 비즈니스를 하면서 따로 e스포츠 전문 법인을 하나 설립을 한 게 이제
음.
제타야.
제타인 거예요.
아.
이게 대표님이 추구하는 게 그거네. 패션과 문화를 한 영역에 녹여서 그걸로 이제 멋짐을 추구하면서 돈을
음, 음, 음,
예,
벌겠다.
음, 음, 음.
예, 예.
어, 열정을
예.
근데 로고도 간지긴 해.
파는 회사.
어, 잘 만들었죠.
어.
예. 어쨌든 그렇게 해서 제타까지 이제 끝났는데 제타는 그럼 뭐다?
어.
e스포츠 전문 기업에
e스포츠 전문 기업, 기업이
어.
해당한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해당.
일단 이거
예.
음.
저희들의 생각입니다, 여러분들.
예.
아, 맞아요, 맞아, 맞아요.
어, 틀린 게 있으면 항상 뭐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이, 이 안에서도 막 누구는 돈이 좀 더 많고 없고 막 이런 게 다 갈라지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현재까지 봤을 때는 안정적인 거는 여기 뭐 요쪽이죠, 그렇죠.
아,
예, 뭐 안정적이죠. 예.
젠지는 예, 그 돈 쪽으로 봤을 때는 젠지가 압도적으로.
젠지는 뭐, 음,
자, 그다음 이왕 온 거 베렐
바렐
일부, 어,
바렐까지 한번 볼까요?
바렐까지. 예.
음,
자, 여기는 그냥 모기업이 도너츠라는 회사인데 지금 요거 이제는 일부 리그 팀이 됐죠. 이번에 샀으니까 거대 아이티 기업이래요.
네네. 예, 예.
와, 이게 저희 비서가 이렇게 뻥카치는 스타일이 아니거든요.
수천억 원대라는데?
예, 와.
비상장이긴 하네.
예, 아이티 일본 아이티 업계에서 꽤 큰 손이라고 합니다.
큰 손이다.
도너츠? 나 처음 듣는데? 도넛 만드는 채널이야?
얘네가 하는 핵심 사업이 일단은 이런 것들을 한대요.
던킨 도너츠.
숲 같은 거예요. 숲. 아프리카 티비나 치즈 같은 라이브 방송 플로, 플랫폼이래요.
맞아요? 아, 그러네.
믹스 채널. 예. 일본 여고생 대학생에서 엄청나게 인기가 많대요.
어, 약간 일본판 틱톡이나 이런 느낌인 건가?
아, 그러니까 그냥 숲이야, 숲. 숲 치직인 것 같아요.
아, 아, 어, 어, 어.
예. 그래서 뭐 근데 이제 에스에이에스나 뭐 이런 뭐 그런 내부 저기 에스아이 솔루션도 만드는 것 같고 모바일 게임도 그러니까 개 큰 회사인 겁니다.
음, 그 이것저것 다 하네.
예.
근데 여기는 그러면은 모기업이 튼튼하겠네.
음,
그럴 것 같아요. 자, 제일 여기서 중요한 거죠. 지금 보셨을 때 뭐가 중요한 줄 아세요?
아,
미나토구
어디에 사냐?
예, 아자보다, 예.
아자부다이 뭐 이런 거 있었죠.
본사 어디냐?
자, 어,
진짜 돈 많아지면 그 회사의 위치를 지금 보면 되는 거니까.
음,
네, 서던타워 팔 층이라네요.
아, 근데 비싸 보인. 아, 연습실과 스튜디오를 사억이 사억이네.
우선 도쿄야.
자기 건물이네.
아, 그러니까 회사 건물이 아니고
아,
예, 자기 건물 같은데요, 이거는?
<laughs> 전세 아니면 월세네 이거.
세입자입니다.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도너츠의 신분. 이 건물 팔 층을 임대해서 본사로 사용하고 있는 세입자래요.
<laughs> 임대.
아, <laughs> 존나 웃기다.
<laughs>
세입자.
예, 봐봐.
아니, 말하는 거 존나 웃기다.
신주쿠역 코앞에 이런 거대한 마차를 통째로 소유한 것은 아닙니다.
아니네.
라고 하네요.
아, 근데 신주쿠역 앞이면 비싼 건물이긴 한가 보다.
아,
자, 알겠습니다.
역세권이네.
예.
<laughs>
전.
어쨌든 이런 어, 그런 회사라고 하면 될 것
어.
그러면은 이제 브이엘 바렐은
같아요. 아, 일단 여기에 의하면은 어쨌든 대기업이 붙어있는 팀으로 해야죠.
아, 그래도 기업. 어, 맞아요.
수천억대라고 하니까 일단은.
아, 수천억대라고 하니까 오케이 오케이.
아, 왜냐면은 왜냐면은 그러니까 이런 거잖아요.
건물만 없는 거야. 돈은 많아.
이런 거잖아요. 지금 여기 있는 애들은 비즈니스 모델이 e스포츠를 메인으로 갖고 와야 되는 애들인 거고
음,
여기 방송 플랫폼이나
얘는
음, 음.
뭐 오케이
플랫폼이나 이런 게 있으니까 좀
다른 게 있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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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다른 거죠.
어, 그렇죠, 그렇죠.
오케이.
팀 시크릿 진짜 궁금해요.
저, 어, 저도요.
와튼스쿨 출신이래요.
와튼스쿨 좋은 학교예요?
근데 여기도 근데 딱 이거 본 순간 어떤 생각 드세요?
잘 몰라요.
그냥 여기도
그냥 이, e스포츠
음.
e스포츠 전문 기업이에요.
전문 구단 같아요.
<laughs> 예.
예.
아.
운영 철학, 적자본 투자한다.
적자는 투자는 하지 않는다. 아, 다른 팀들이 무리해서 스타 선수 영입할 때 팀 시크릿은 아 손익 계산은 어느 정도 한다.
어.
비즈니스 모델 자체가 도타투에서 시작하기 때문에 제시베시가 있는 거죠, 사실.
맞아요. 네,
맞죠?
근데 그건 맞아요.
이때부터 제시 베시가 같은 팀에서 도타투 프로 출신인 거기 때문에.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여기 같은 경우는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창립자가 따로 있는 거고요.
아, 그러네.
예, 근데 도타투의 살아있는 전설 선수 제시베시랑 베스트 프렌드인 거죠, 사실상.
음.
그렇죠?
그러네요.
그래서 이렇게 해갖고 갖고 있는 거고 얘네도
아. 힘이 없는 건 아니네, 제시 베시가.
아, 이...
근데 보면은 <laughs> 존나 슬픈 거 하나 얘기 드릴게요.
<laughs> 네.
가성비 추구. <laughs>
근데 이건 그냥 비서 피셜 아니에요?
아. 아, 비서피셜이죠.
예? 아니 근데 맞잖아요.
어.
몸값이 비싼 북미로 선수된 실력 조차 인건비 합리적인 필리핀 시장을 통해 발로란트 팀을 꾸렸다라고
음.
아,
판단할 수
음, 음,
아 오케이 오케이
있다라는 거죠.
음, 음, 음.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모기업 지원금이 없으니 대상금이 곧 회사 매출이 된다. 그래서 여기도 쉽진 않다. 팀 시크릿도 어쨌든 그렇게 이제 쉽지 않은 거고 저는 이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쵸.
근데 이게
이, 이 이슈가
네.
네.
실제로 현재 구단 로스터를 다 완성하지 못한 것과 연결될 수도 있다라는 거죠. 자, 다음은 알알큐입니다. 이건 잘 모르겠지만 뭐다?
어딨어요? 왕 중에 왕?
재벌가 구단입니다.
아.
이건 알려주 이거 자
아, 내가 육 년 칠 년 전에 중계했을 때 들은 게 맞네. 그러면은 돈 많은, 그러니까 왜냐면은 그때 뭐라고 들었냐면은 선수들한테 부잣집 아들이 그 뭐냐 삼촌이랑 뭐 해가지고 그냥 게임 좋아해가지고 구단 처음에 시작한 게 RRQ 뭐 이거다 막 이런 얘기를 했었거든요.
어. 뭐 만들었대? 음.
네, 볼게요 한번요. 그냥 게임단 법인 같은데 복합기업인 미드플라자 홀딩스.
리키. 음.
홀딩스가 들어가면 일단 있어 보이거든요.
어, 우선
예.
예,
돈, 돈
아니
예, 돈 많아요,
많거든요.
보세요. 부동산, 호텔, 아이티를 거느린 거대 그룹이래요.
돈 많아요. 아,
한국인들도 발리에 놀러가면 많이 먹는 최고 리조트
아.
<laughs> 아야나 리조.
<laughs> 아.
아야나 리조트가 바로 이 그룹 소유래요.
오, 진짜?
랜드마크 미드플라 어쩌면은 이 회사가 여기서 제일 부자일 수도 있어요.
건물이네. 아, 그러네.
어, 어. 밑에 의미 알알큐
그러면 이거 재벌가니까
금수저 구단이라고 합니다.
금색.
아, 그럼 우리 야, 얘,
<laughs>
아, 알알큐 형님들 죄송합니다.
얘
저기 혹시 에, 에, 혹시 리키 카와노 술리아나님 혹시 이거 보시면은 I love 알알큐 짜까르타.
I love you, I like you. 음. 그럼 뭐예요 그게?
에?
근데 궁금한 게 상장회사예요 그럼 여기도?
아니겠죠. 보통 이제 씨이오는 안드리안 폴린이라는 사람인데 팬덤 관리의 귀재래요.
얼마나 버는지도 모르죠.
귀재.
내가 볼 때 돈 많이 쓰는 그런 에스엔에스 올려서 이런 거 아닐까?
<laughs> 예.
음.
어.
팔로워가 연예인급.
팔로워가 연, 연예인급이라고 하네요. 예.
이게 제가 아직도 기억나는 게 뭐에서 놀랬냐면은 모바일 배그 RRQ 숙소 촬영 다큐멘터리 있었거든요.
아. 아.
근데 졸라 컸어요.
존나 멋있어?
막
아.
근데 이것도 핵심인 게 이건 거예요. 리키 카와노 술리아완 님께서
어.
예.
어쨌든 게임을 좋아하니까 이
음, 음.
어.
미드플라자 그룹의 아들인 거죠.
음.
그래서
음.
그럼,
이걸 차린 겁니다.
음.
그럼 내가 들은 게 맞나 보다 진짜.
어, 그러니까. 아니, 아야나 리조트 여기에서 방 한 칸 내주고 연습실에 할 수도 있어.
이거는 무조건 요거라고 봐야죠. 예. 이거 이거 맞아요. 예.
그러니까 오른쪽이 맞는데 돈이 너무 많으니까 일로 쏠린 그런
아.
자, 그럼 아, 이것도 근데
케이스인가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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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기업이잖아요.
아,
미드플라자, 예, 뭐야, 모기업.
모기업이 부단. 아,
예, 예, 예.
아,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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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리조트까지 갖고 있다는데 무슨.
아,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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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마지막입니다.
예.
이번에 들어온 우리 신입.
음.
풀센스.
풀센스 카운터 스트라이크 프로게이머 출신이자 태국의
어? 씨지알에스예요?
시, 아, 그 우리가 아는 그 시가레 씨지알에스.
예.
맞아.
포쓰리 맞아요? 파티판 포쓰리 태국 top tier streamer라는데요.
그러니까 어 그러네.
맞아, 씨지알에스예요. 아 그래? 씨지알에스가 주인이었어?
자 보세요. 이 자 보세요.
잘못 가져왔어. 아, 이 뭐야?
아이,
슈퍼버스네.
태국 시내 거물이 맞지만 풀센스의 설립자는 또 아니에요.
아이씨, 뭐야?
아 뭐야?
<laughs>
근데 이게 이거는 풀센스는 저희 모르겠네요.
그러면 한 번 더 물어봐요.
이거는 내가
출처 및 근거가 얘가 이거래요.
어디요? 라이엇 Global Contract Database.
아,
그러니까 라이엇 계약 공식적으로 등록돼 있는 그거네.
어.
그죠?
음.
그래도 뭐 그렇다고 하네요. 예.
그럼 여기도 쉽지는 않겠다.
내가 볼 때는 슈퍼버스랑 그러니까 엠씨엔 회사네.
음.
그러니까 슈퍼버스를 필두로 모인 그냥 스트리머들끼리 해서
그치.
쌤박이네요.
예, 예.
어.
어쨌든 여기도 어쨌든 그래서 말씀드리면은
e스포츠 전문 기업이네.
그쵸.
e스포츠 전문 기업이다.
아 근데 돈이 많지는 않네요 그러면.
그치. 여기도 어떻게 될지 모르는.
예. 근데 어쨌든 오늘 새로 안 거는 알알큐는 개부자다.
아, <laughs> 그게 오늘의
<laughs> 그게 핵심.
오늘의 어
오늘의 핵심입니다.
예, 요약일 것
예.
자카르타 한번 가야겠다.
같습니다. 예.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